자, 그럼 여기서 말입니다. 새누리당 손톱 밑 가시뽑기 특위위원이시죠. 조현룡 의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조 의원님 나와 계시죠?
예, 조현룡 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그 손가위라고 그러죠? 약자로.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저도 이 가위손 이 영화하고 좀 이게 자꾸 비교가 됐는데 진짜 비교를 하셨네요. 오늘 회의에서 보니까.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자, 오늘 첫 번째 회의였죠?
예, 오늘 첫 회의를 했습니다.
예. 뭐 어떤 얘기 하셨어요?
아, 예, 뭐, 지금 말씀하신 같이 우리 새누리당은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부터 그 경제민주화, 아, 그 일환으로 어, 손톱 밑 가시를 뽑자. 즉 말하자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들이 경제활동 시에 그 여러 가지 장애 요인이 있는 것을 해소를 하기 위해서 우리 새누리당에서는 그 소위 말하는 손가위, 손톱 밑 가시를 뽑기 특위위원회를 구성을 오늘 했습니다.
예. 아.
예, 그 위원들은, 예, 이 우리 국회의원들 거의 한 십여 명하고, 그 다음에 민간 중소기업의 전문가들, 저 소상공인들 중심으로 해서 한 이십 명이 위원으로 구성되었고요.
예. 예.
에, 이 활동은 앞으로 우리가 쭉 계획을 이제 오늘 많이 그 제출을 했고, 또 우리가 오늘 활동하기 전에 이미 중소기업 같은 데 현장에 가서 많은 손톱 밑 가시를 그걸 발굴해서 지금 이 그걸 정부에다가 많이 해결한 부분도 있고 아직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아하.
그래서 오늘 대체적인 분위기는 우리가 일류 선진국이 되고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도 예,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
예.
전부 다 공감대가 형성돼 가지고 좀 그 손톱 밑 가시를 뽑기 위한 우리 위원들의 열의가 대단했고 그 책임감과 사명감을 갖고 앞으로 활동을 그렇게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근데요, 그 직접 현장에 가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근데요, 이 현장의 목소리를 더 생생하게 듣기 위해선 제보도 많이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제보도 많이 받고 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가 손톱 밑 가시라고 하는 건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하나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관계가, 그 다음에 우리 관료들의 행정 편의적인 사고방식에 각종 규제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우리가 당에서 이제는 중심을 갖고 어, 활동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 많은 현장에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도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신고를 받을 겁니다.
예. 아.
어, 그래서 저희들이 현재 지금 파악하고 있는 것이 약 그 정부 부처에 보면은 한 천여 건이 됩니다.
예. 음.
어, 이것을 앞으로 어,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고 또 내년 예산에 이것이 반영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중점적으로 활동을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손가위 이 특별위원회는 어, 뭐 이렇게 한시적으로 활동하게 되는 겁니까? 아니면 어, 계속 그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까?
아, 이게 우리 지금 할, 활동은 에, 사실은 이 우리가 하기 나름이거든요. 활동이 빨리 이거 끝낼 수도 있고, 우리가 물론 손톱 밑 가시가 지금 현재 그거 다 정리한다는 거는 뭐, 어, 박, 박근혜 대통령 그 오 년 동안 재임 중에 다 할 수는 없는 거고, 어, 그래서 저희들이 일단 활동하는 시한을, 어, 내년 한 일월까지를 잡고, 어, 활동 시한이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그 나온 모든 과제를, 손톱 밑 가시를 이제는 예산에 반영도 하고, 그 다음에 쫙 그 계획을 세워서 내년 이제 활동을 일단, 어, 일월 중으로까지는 마감을 할 그런 생각을 갖고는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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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그러나 우리가 그것이 제가, 어, 오늘 논의됐던 사안은 그 활동 시한을 일월 달까지 두되 계속적으로 이거는 우리, 어, 박근혜 정부 내내 이건 해야 된다.
예. 음. 예.
네, 그렇게 오늘 정리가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진짜 앞으로 하실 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다섯 손가락 밑에 다 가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앞으로 정말 활발한 활동하셔서 그 가시들 다 좀 뽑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지금 일 차적으로, 어, 팔월 이십칠일 날에, 에, 현장을 방문하기로 되어 있는데, 그 현장 방문이 어디냐 하면은 경남 통영에, 에, 어, 재기 중소기업 개발원이라고 있습니다.
예. 음. 예.
그 이야기는 뭐냐면 재기, 즉 말하자면 중소기업 하면서도 실패하는 많은 중소기업도 있고, 또 술-, 실패한 그 경험을 통해서 또 새로운 자활 의지를 사업 의욕을 갖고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예.
그것을 저희들이 이제 일 차적으로 현장을 방문하고, 그 부산의 중소기업청도 방문을 해가지고 그 이제 활동을 처음 시작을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정말 성과 기대해 봐도 되겠죠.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앞으로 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